족부티비를 개설하시게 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?
고민을 오랫동안 좀 많이 했었는데요. 대부분 처음으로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고 다른 병원을 거쳤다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서 좀 더 전문적인 정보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조금 확실하고 좀 정확한 정보, 그 다음에 좀 불확실한 정보는 좀 불확실하다고 얘기도 좀 해줄 수도 있고, 그럼 친근하고 편안한 채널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. 환자분들이 발이 아플 때 좀 찾아보고 발을 좀 친근하게 접근도 하고, 어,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게 발 문제는 그렇게 심각한 문제는 아니다. 뭐 암 수술도 하고 뭐 척추나 무릎 큰 수술 하듯이 발 수술은 그렇게 접근할 필요는 없다. 기본적으로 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환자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. 이런 채널을 통해서 그런 정보를 또 얻으시고 또 병원에 아예 오지 않고 뭔가 해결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도 제가 친근하게 환자분들한테 뭔가 얘기도 드리고 서로 좀 뭐랄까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상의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수술하셨던 환자분들도 제가 직접 한번 만나보고 잘 지내고 계신지 얘기도 한번 해보고, 그러면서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, 또 실제로 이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지내시는지가 또 너무 중요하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직접 한번 확인하고 또 뵙고 나중에 치료를 하거나 또 진료를 할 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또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도 좀 얻고 싶기도 합니다.
발로 뛰어보시겠다.
직접 제가 발로 뛰어보고 찾아다녀보고 싶습니다. 좀 열심히 좀 다녀보고, 그 무엇보다 소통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, 환자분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를 보고 어, 제가 이런 방향을 좀 정해야겠다, 어떻게 좀 하는 게 좋겠다, 그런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, 운동선수들도 제가 치료하는 선수들 많지만 그래서 선수들 훈련하는 것도 한번 가서 보면서 실제로 이제 얘기도 한번 해보고, 어, 치료했던 분들이 또 문제없이 잘 지내는지. 저한테는 항상 오면 아, 다 잘 지낸다고, 약간 병원은 좀 무섭잖아요. 진료실은 딱 갖춰졌는데 들어오면 약간 좀 이렇게 경직되니까 웬만하면 괜찮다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실제로 좀 불편하고 아파도 제가 본 봤던 거랑 좀 다를 수도 있고 하니까 한번 발로 뛰어다니면서 한번 찾아다녀 보고 싶은 그런 개인적인 욕심이 좀 있습니다. 또 해보고 싶은 게 이제, 이제 댓글에 대한 어, 반응을 좀 보이면서 답도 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처음에 개원해서 유튜브 찍을 때는 이거 하나, 하나 찍어가지고 이걸로 환자 열 명 모으고 저걸로 열 명 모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백 명 모으고 막 이런 어떻게 보면 눈에 너무 가시적인 목표를 좀 보고 좀 이렇게 좀 뭐 어떻게 얘기를 해볼까 막 그렇게 했다면, 지금은 조금 편안하게 하고 싶기는 해요. 이제 어느 정도 좀 세팅도 됐고, 멀리 보면 우리 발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게 족부티비의 어떤 장기적인 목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제일 유행하는 게 이제 맨발 걷기거든요. 네. 맨발 걷기 자체는 좋은 운동이지만 발이 아플 때 또 안 좋을 때 맨발 걷기를 하면 그 질환에 따라서 굉장히 악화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데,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. 기회 되면 저도 맨발 걷기 하러 한번 나가보고, 실제로 하면서 하시는 분도 좀 만나보고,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고 어떤 특정 질환에서는 좀 나쁠 수도 있다, 안 좋을 수도 있다, 그런 정보를 좀 나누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.
좀 더 자세한 얘기는 다음번에.
네.
<laughs> 맨발 걷기에, 맨- 맨발 걷기에 대한 진실은 다음번에.
<laughs> 네. To be continue. 네.
예.
만족할 때까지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. 서상교였습니다.